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여사 공방입니다. 요즘에 얼마나 따뜻한지 겨울에 이렇게 창문을 열어놓긴 처음이네요. 저는 겨울에 창문을 한 번도 안 열어주곤 하거든요. 그냥 닫아놓은 채로 겨울을 나는데 요즘에는 봄날씨 같아요. 뭐 십육 도까지 올라가니까 이 바람 불어가지고 여기에 이 바위솔들, 세상에 바위솔 있는 화분에 메타세콰이어 나무 잎이 그냥 가득하게 떨어졌네요. 이런 구석에도. 어, 날씨가 너무 따뜻합니다. 그래서 우리 집은 생장등을 또 이렇게 설치를 해줬어요. 두, 이, 둘째 칸, 어, 첫째 칸에 두 개 있었고 여기 밑에는 세 개 있었고 또 나중에 세 개를 또 샀어요. 그래서 저쪽에 하나, 이쪽에 두 개 이렇게 설치를 해줬답니다. 또 한참 망설이다가 음, 사주게, 어, 사서 설치하게 됐어요. 뭐 밖에서 워낙 작년에 가을에, 작년이 아니라 올 가을이죠. 물이 워낙 안 들어서 이제 요거 놓으면은 조금씩 들거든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물 들게 하려고 이렇게 또 사다가 설치를 했답니다. 그래서 보면은 요거는 뭐 물이 뭐 들거나 뭐 그런 건 상관없죠. 상아 예쁘죠. 언제 봐도 하얗게 분바르고, 음, 조금 말랐는데, 음, 아직까지는 괜찮을 것 같아요. 이런 모습으로 상아는 잘 자라고 있고요. 요 에보니도 잘 크고 있네요. 작아도 손톱에 물이 들었어요. 또 그래도 이렇게 상처가, 어, 이게 왜 그런지 모르지만 이렇게 상처가 났네요. 어, 만져보니까 말랐어요. 말랑말랑해요. 음, 요거 아르헨티나 금은 이제 깨끗하게, 깨끗한 얼굴로, 어, 나오고 있어요. 화상을 입었었어 가지고 굉장히 지저분했었어요. 근데 잎장도 엄청 짧아졌어요. 잎장이, 어, 이거보다 더 길었었는데 이렇게 짧아졌답니다. 그래서 이런 모습으로 아르헨티나 금이 새로운 잎장들이 많이 나왔고요. 음, 요 스텔라는 저거 저쪽에 있었던 애를 여기다 갖다 놨어요. 조금이라도 아, 물을 들까 하고서는 갖다 놨거든요. 어, 손톱들이 뭐 예사롭지 않네요. 색감도 예쁘지만은, 어, 자구는 여전히 잘 있어요. 스텔라가 이런 모습이고요. 아, 요거는 뭐, 음, 푸스카, 요거는 물이 잘 드는 아이라서 원래 물이 많이 들어서 들어왔어요, 밖에서. 이런 모습이고요. 음, 샴페인은 밖에서 이렇게 지금은 조금 색깔이 붉어 보이지만 요거보다 좀 어두워요. 아니, 좀 진하질 않죠. 생장등 밑에서는 약간 색감이 진하게 보이는데 비슷하네요. 뭐 생장등 밑이나 이런 모습으로 조금 더 붉게 보이는데 이렇게 예쁘죠. 제가 샴페인 사랑에 빠졌잖아요. 키우기도 쉽고 그래서 샴페인을 좋아하게 됐어요. 예쁘죠? 아우, 딱딱하네요. 요게 생장등 밑에 있으면 좀 물반음이 빠르다 그랬잖아요. 아마 이것도 그럴 것 같아요. 지금은 딱딱한데 잘생겼어요. 샴페인들이 이래요. 와, 손톱에 이렇게 물들었는데 음, 생장등 밑이니까 조금 더 물이 들겠죠. 샴페인이 이런 모습이고요. 어, 요거는 워낙 물이 잘 들었던 스타마크 오렌지 빛이죠. 음, 원래도 물이 잘 들었던 아이고, 음, 요것도 가이아인데 요것도 어, 물이 조금 더 들은 것 같아요. 이렇게 작은 사이즈로 선물 받은 가이아입니다. 요거는 에케문스톤, 어, 얕은 분에 있었던 거를 분갈이해서 조금 깊은 분으로 옮겨준 에케문스톤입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어, 요거는 퀸즈 마리아 철화인데 물이 어, 잘 들었어요, 밖에서. 근데 하엽이 굉장히 많이 생기는 거 있죠, 이게. 딱딱한데도 하엽이 이렇게 많이 생겨요. 근데 이쪽으로 물이 잘 들었어요, 저쪽보다는. 근데 돌려놓지 않고 이쪽으로 놨네요. 퀸즈 마리아 철화. 쌩얼이 큼닥하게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파이어필라. 물이 막 요 정도까지 들은 상태에서 안으로 들어온 파이어필라. 그래서 조금 더 들었으면 하고 생장등 밑으로 데려왔습니다. 요거는 화이트 샤넬. 요즘에 화이트 샤넬이 또 나오던데 보니까 요게 물이 이렇게 놔야지 그래도 양쪽으로 들겠죠. 이렇게 붉은색으로 물 들더라고 얘가. 처음에 데려올 때 화이트 하얀 색깔이었죠. 이렇게 안에 이렇게 하얗게 굉장히 예뻤는데 그게 빠, 다 빠지더라고요. 빠지면서 이제는 붉은색으로 변하더라고요. 지금 약간 붉으스레한데 근데 이게 초록색으로 변했을 때도 딱딱한 게 젤리 같이 생겨가지고 어, 예쁘더라고요. 물이 빠졌어도. 여기 보니까 꽃대가 나오나 봐요. 또 꽃대가 벌써 하나둘씩 나오기 시작하네요.
화이트 샤넬 이런 모습이고요. 이거는 티엠. 티엠인가요? 맞죠? 티엠. 이름 불러놓고도 아닌가 싶을 때가 있어요. 티엠도 이렇게 알록달록 이렇게 이런 식으로 물드는 거죠. 빨갛게. 좀 물드는 방식이 다른 애하고 좀 독특하게 들어요. 얘는. 손톱도 빨갛고 울긋불긋하게 드는 것 같아요. 아니, 붉게 물들죠. 방울방울 어, 피멍처럼 물드는 티엠입니다. 요거 홍등은 뭐 말할 것도 없죠. 물 잘 들고 아주 예뻐요. 요거 약간 푸른색이 파란색이 도네요. 요건 아주 빨간데 진짜 눈꽃 많던 애가 이렇게 컸답니다. 요거는 저쪽에 있던 립스틱. 어, 립스틱이 작년에 이게 얼마나 예쁘게 들었었는지. 근데 올해는 요 정도까지 들다 말았어요. 이게 모든 것이 모든 애들이 다 물이 들다가 만 상태라서 많이 좀 마음이 안타까웠어요. 이 작년 생각하고 올 생각하니까 비교가, 비교가 되니까 좀 그랬었어요. 근데 요 정도에서 어, 물들고 들어왔답니다. 예쁘죠, 라인이. 요 립스틱이 유난히 전체적으로 노란 빛을 내고 어, 색감이 이쁘게 물드는 아이였었어요. 지금도 물들어서 예쁘지만은 뭐 작년에 비교하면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예쁘죠? 립스틱의 모습이고요. 요것도 핑크빛으로 물이 잘 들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물이 들까 하고 여기다 놔둬봤는데 아직은 물이 안 들었어요. 여기 불빛 때문에 그렇지 물이 아직 안 들었어요. 들은 것 같으죠? 안 들었어요. 불빛이 약간 붉게 보이는 그런 게 있어요. 요거는 수연. 어, 이 등이 물도 들지만은 이렇게 붉게 보이게 하는 게 있어서 저는 그게, 그게 조금 싫어가지고 약간 싫은 점이 있었어요. 이렇게. 그죠? 약간 붉게 보이고 이렇게. 근데 물도 드니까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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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용하고 있답니다. 그리고 수연이 오랜만에 보여드리죠. 이거 데려온 아이인데 어, 물 줘가지고 단단하네요. 요것도 입장이 짧, 어, 얇은 애라 요쪽에 놓으면은 좀 물마름이 빠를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이게 모란장에서 데려왔는데 이게 두 포트로 나눠지는 아이였었어요. 근데 이런 경우가 가끔 있더라고요, 보면은. 어쨌든 어, 군생을 데려와 가지고 한번 어, 키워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수연을 옛날에 한번 해보고 키워보고 처음에 안 키워봤어요. 그래서 맘먹고 하나를 데려다 심었답니다. 이거는 핑크 프리티. 이거는 잎마름대가 빠르네. 물이 하나도 안 들었어요. 얘도. 물이 안 들고 이런 모습으로 있고요. 세 포트 합식한 핑크 프리티. 어머, 이게 물이 점점 빠지네. 저거 이게 뭐죠? 음, 고사홍, 고사홍 철화. 이름표가 요 속에 들어가서 생각이 안 나가지고 물이 많이 빠졌네요. 물을 줘서 그런가 봐. 이게 많이 자랐네요. 이게 이렇게 많이 자라나왔어요. 시들어서 물 줬더니 이렇게 많이 자랐네요. 어머나 세상에. 하엽도 생기면서 어휴, 쑥 컸네. 쑥 컸어. 쑥 자랐어요. 그래서 밝은 빨강이었었는데 이제 초록색이 많아졌네요. 고사홍이 이런 모습이고요. 이거는 크리스마스. 이것도 물이 이렇게 들기 시작해서 안으로 들어온 아이인데 물이 잘 드는 아이에도 분지했, 분지한 거죠. 굉장히 큰 사이즈의 크리스마스인데 분지해가지고 뿌리도 적심하고 이렇게 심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큰 사이즈가 됐답니다. 크리스마스가 분지를 잘합니다. 두 개 다 분지를 했어요. 나름 멋지게 생긴 크리스마스입니다. 요건 연봉인데 와, 이거 꽃대가 되는 거 보세요. 이거 잘라내야지. 여기도 하나가 있네. 이거는 구부러졌네. 이미 꽃대가 나왔네. 얘는 잘라줘야 될 것 같아요. 어쩌면 어, 자구처럼 다 그러고 있어요. 아무래도 어, 적심해 나가는 게 싫었던, 싫은 모양이에요. 그죠? 자구를 가장하고 오랫동안 있었답니다. 연봉이 이런 모습이고요. 요 당이는 참 천 원짜리 세포트 합식한 건데 색감 참 이쁘죠. 음, 꽃안의 행복의 당인이 이천 원짜리가 나왔던데 상당히 크더라고요. 그거를 세포트 살 거 그랬나? 물이 잘 드니까 물 들으면 이렇게 빠지지도 않고, 그죠? 이런 모습이고요. 요거는 러우를 이쪽으로 데려왔어요. 어, 생장등 밑에서 조금, 어, 물이 들라고 이쪽으로 내왔답니다. 그냥 등 엘이디 밑에서도 좀 물이 들었거든요, 얘가.
뒤쪽으로 물을 한번 주어서 조금 괜찮아진 상태고요. 아우렌시스를 생장등 밑에 바로 밑에도 한번 놔봤어요. 어떻게 변하는지. 원래 보라색이었대서 글쎄요, 어떻게 변할까요? 모르겠네요. 이런 모습이고요. 어, 저거는 어, 흑장미. 흑장미도 꽃대가 나오는 것 같아요. 여기가 여기가 꽃대가 나오네요. 요거는 제이드스타. 제이드스타가 붉은색으로 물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놔둬봤고요. 뭐 플로리디트는 뭐 물이 잘 드는 아이라서 좀 가쪽으로 빼놨어요. 물이 잘 들어서 워낙 예쁘죠. 아우, 이렇게 총총한지 여기도 자구가 또 있고 여기도 있네. 속에도 나오네요. 자구가. 자구를 음, 잘 다는가 봐요, 얘가. 음, 요것만 봤는데 이쪽에도 하나가 또 있었어요. 이렇게 생겼어요. 수형이. 자구를 많이 다니까 얘가 어떻게 이런 식으로 생길까요? 신기하죠? 여기가 자구가 하나 생긴 거죠. 이게 나올 수 있을까? 비집고. 어휴, 플로리티가 색감이 아주 예쁘게 잘 들었답니다. 그래서 요거는 핑크 스텔라. 요것도 한번 핑크색으로 물들내라니까 한번 여기도 한번 놔봤어요. 요 제이드스타도 어, 불그스레하게 물들기 시작했던 아이라서 이것도 한번 놔보고요. 손톱이 빨개요. 이번에 데려온 젤리 카시오페아 이런 모습이고요. 요거는 어, 헤라. 많이 초록하죠. 초록색으로 많이 변한 헤라. 많이 자라서 초록색이 됐어요. 이런 모습으로 새로 들인 생장등 밑으로 이렇게 모아놨어요. 물 들 수 있는 애들을 모아놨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